안녕하세요 여러분, 김한결입니다. 오랜만에 동영상을 찍게 됐는데 저 제가 요즘 들어 조회수가 많이 떨어져가지고 아, 제 동영상이 많이 재미없으신가 보네요. 진심으로 사과드립니다. 여러분, 그리고 저는 뭐 때문에 동영상 올리게 되냐면, 여러분 그 초등학생 사이 그 사랑하는 사이가 있지 않습니까? 예, 그런 사이가 있는데 전 학교에 그런 사이가 있어가지고 제가 카톡으로 고백을 했는데 그 애가 받아줬어요. 제가 뭐라고 고백을 했냐면, 나랑 사귀어 줄래? 를 먼저 했죠. 다음은 나, 어, 뭐 그냥 뭐 대충 말하자면 내가 너에게 장난을 치는 건 내가 너를 좋아하기 때문이야, 이렇게 말했고, 다음은 음, 나 너 좋아해 말했고, 그렇게 말했는데 그냥 그래라고 문자를 보냈더라고요. 그래서 근데 지금 생각해보면 사귀면 뭐예요? 물론 사귀면 좋은 거긴 좋은 거지만 뭐 그냥 친구 아닌가요? 아니, 저 사귀면서 좋긴 좋은데 여러분들도 여자친구 있으신가요? 학교에? 뭐 나중 되면 헤어질 순 있겠지만 딴 데로 가가지고, 그러니까 제 말은 음, 사귀어본 적이 있나 없나 한번 댓글로 한번 달아주셨으면 감사하겠다, 그런 소리입니다. 감사합니다.